편집하지
아, 졸라 어이없네.
규현이 어제
규현이가 레전드. 너도 규현이가
뭐라 했는데? 머리 풀면 뭐라 해야 돼?
아니 규현이가 막 갑자기 수영쌤 맨날 머리 묶고 다니잖아. 갑자기 지가 뭐 언제 본지 모르겠는데 뭐 소영쌤 머리카락 엉덩이까지 내려온대. 그래서 내가 언제 그렇게 유심 받냐 하니까 규현이가 말을 못 하더라고.
왜 이렇게 좋아해?
그 상상을 한 거잖아 이거. 시뮬레이션을 또 돌린 거지 머릿속에서.
규현이보다 소영쌤이 키 크지 않냐?
훨씬 크지 이 새끼야. 진규쌤 말하는.
자, 봅시다. 역추적이에요. 아까 문제랑은 뭐 거의 뭐 사실 그거 아까 문제보다는 더 쉬운 축에 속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근데 하필이면 8번째 항이야. 적당히 하셔야지. 몇 번을 <laughs> 앞으로 가야 되는 거야? 굉장히 많이 앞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일단 여기를 A1이라고 쓰고요. A2,
재앙이 있어서 다행이다.
A3, A4.
30이야.
아까처럼 뭐 제곱하고 나누고 이런 건 없어서 약간 양심적인 것 같아요. A6, A7, A8. 가자. 여기 2부터 출발하도록 할게요. 규칙이 뭐냐면은 이제 우리가 이전 항으로 가는 거니까 4를 빼거나 3을 곱하고 있다. 괜찮아요? 4를 빼거나 3을 곱하고 있다. 그렇다면 이걸 가지고 내가 출발했을 때 가능한 경우의 수 생각한다면은 4를 빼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고 3을 곱하니까 6이 되는 건데 좀 생각은 하셔야 돼. 이 뒤에 멘트를 잘 봐야 되는 게 3의 배수가 아닌지 3의 배수인지 이런 거 잘 보셔야 되는 건데 일단은 모든 항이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바로 커트하셔야죠. 그럴 일이 없어. 따라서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은 3의 배수이기 때문에 3으로 나누니까 2가 나온 거 맞죠? 이렇게 이걸 다 하나하나 확인을 하셔야 돼요, 여러분들이. 또 더 진행해 보도록 합시다. 더 나아가야지. 이제 다시 한번 4를 빼주게 되면 2가 나오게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고 3을 곱해주게 되면은 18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. 30 이하의 자연수 맞고요. 이제 이거 가능한지 보도록 합시다. 3의 배수가 아니니까 4를 더하면 만들어지는 게 맞고 이거 3의 배수니까 3 나누니까 되는 거 맞죠? 이렇게 다 가능해요. 더 진행합시다. 잠깐? 근데 우리가 사실 이 생각은 있어야 돼. 내가 양갈래 치려 하다가 약간 말았거든요. 이게 왜냐면은 이걸 잘 읽어야 돼. 여기 주어져 있는 2라고 한 거 역추적했을 때 6으로 확정이야. 그럼 자연스럽게 2라고 한 거 역추적하게 되면 하나밖에 없다는 거 알겠죠? 6으로 확정이라는 거야. 2의 역추적은 6으로 확정이니까 바로 이용하는 거지, 이렇게. 자, 18도 마찬가지로 역추적을 내가 하려고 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3을 곱하면 30을 넘어가는 거 아시겠죠? 따라서 3 곱해주게 되면은 뭐 54 이런 건 가능하지 않다는 거야, 이렇게. 따라서 얘는 4를 빼줘야 되니까 14라고 쓸 수가 있는 거죠, 이렇게. 괜찮죠? 지금 우리가 A5까지 확인을 한 거고.
4 빼자. 2 나오나요? 말 되는 거 맞죠? 이렇게 3 곱하니까 18 나오는 거 확인 가능하고요. 얘도 마찬가지로 역추적 합시다. 14. 3 곱하면 안 되는 거 맞죠? 4를 뺄 수밖에 없으니까 이게 10이라고 적어주면 될 것 같아. 이렇게 3의 배수, 아, 확인할까? 3의 배수가 아니기 때문에 뭐 맞는 말이고 맞는 말, 맞는 말. 아, 어디까지 가야 돼? 또 재활용해야겠네. 2의 역추적은 6으로 확정이니까 6이라고 작성하면 되는 거 맞죠? 이렇게. 그 다음 18의 역추적 아까 봤었다. 14라고 그대로 재활용하는 거야. 18의 역추적이니까 14라고 쓰면 되겠고, 그 다음에 10에 대한 역추적은 아까 안 했었기 때문에 또 해야겠다. 두 가지가 나오나 지금 이렇게 30이 될 수도 있거나 또 4를 빼주면 6 되는 거 맞죠? 이렇게. 근데 봐야 돼. 이거 가능할까? 3의 배수가 아닐 때 4를 더하는 건데 또 말이 안 되지 이렇게. 10에 대한 역추적은 30이 맞다라는 거야 지금 이렇게. 그럼 이제 왼쪽으로 와서 30의 역추적을 하게 되면은 26 되는 거 맞나요? 괜찮죠? 그 다음에 6에 대한 역추적 아까 봤었죠? 이것도 재활용해야겠어. 6의 역추적은 2랑 18이었으니까 여기로 와서 또 가능한 모습이 2랑 18이야. 2의 역추적의 결과는요? 2의 역추적은 6으로 확정되는 거 맞나 지금 이렇게? 18의 역추적은 14였어요. 14의 역추적은 10이었고요. 다 만들어 가는 거지 이렇게. 10의 역추적은 30이었고 30의 더 이상 할 필요가 없겠구나. 좋아, 이제 26의 역추적을 갑시다. 얼마죠 그러면은? 22라고 적어주면 되는 거 맞나 이렇게? 따라서 가능한 A1 값들 다 더하라고 이야기했으니까 주어진 모습을 다 더하시면 됩니다. 50, 72, 어?
72?
아까 72 나왔나 아니었나? 아까도?
3번 있는.
모의고사에서 72 아니었나?
맞아요. 아.
답이 똑같은 것 같길래? 아니었나? 모르겠어. 그나마 좀 할만하죠. 재활용할 수 있다 보니까 이렇게. 맞아. 이걸 풀고 여러분이 시험 들어갔으면 맞을 수 있었나? 모르겠다.
마스크는 일주일만 일찍 했어도.
그니까 아무튼 또 지우고. 그러니까 수투기도 그만큼 많이 중요한 것 같아. 2번 문제로 가보도록 할게요. 2번. 모든 항 양수.
왜 그러는데? 못생긴 게 안 보이네. 너 안 해?
<clears throat> 자, 보기 중에 옳은 걸 골라보자 라고 이야기했는데 일단 기역이 물어보고 있는 게 A2가 뭐 1이야? 라고 나한테 물어보고 있는 것 같아요. 해결하고 갑시다. <clears throat> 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주어져 있는 모든 자연수에 대해 성립 판단은 이 관계식을 가지고 풀면 될 것 같아서 지금부터 우리가 n자리에 1을 대입하도록 하겠습니다. 1 대입해주면 A1, A2, n자리에 1 대입하니까 그냥 A1 나오는 거 맞습니까? 이렇게. 근데 모든 항이 양수라고 했으니까 약분하고 약분해보니까 A2가 1 되는 게 맞죠? 이렇게 A2가 1이야. 이따가 이용하라고 준 거겠죠. A2는 기억해야 돼. A2가 1이야. 그 다음 니은도 보도록 합시다.
자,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a n 플러스 2는 an 플러스 1 이거 맞아? 라고 나한테 물어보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확인하러 가도록 할게요. 다시 올라와서 그럼 우리가 이제 이 관계식이랑 또 알고 있는 게 n 대신에 n-1 좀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n 대신에 n-1을. 그럼 따라서 알고 있는 관계식은 a의 n-1에 a의 n이고요. 시그마 k가 1부터 n-1까지 ak. 이거 왜 적었냐면은 나눗셈 하려고 하는 거야. 나눗셈. 아, 뺄까요? 빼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. 이 주어진 관계식에서 내가 얘를 빼주게 되면은 묶이는 게 있죠. 빼는 게 맞죠? an. 잠깐. 일단 적고 생각하자. An, an 플러스 1 한 줄로 적을게요. 마이너스 an, 마이너스 1, an. 그럼 여기 sn에서 sn 마이너스를 빼는 거니까 an 된다라는 것도 괜찮죠. 이렇게. 여기까지 관계식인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게 n에 대한 조건이 필요해. n은 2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는 제한된 범위가 생기겠지. 이렇게. 여기까지 괜찮나요? 이때 내가 양변을 좀 적당히 한번 나눠볼까 해요. an으로 다 나눠도 괜찮을까? 싹 나눠요. 나누고 나누고 나눠. 그럼 자연스럽게 a의 n 플러스 1 마이너스 a의 n 마이너스 1 여기까지의 결과가 1이다 라고 쓰는 게 가능하겠네. 이렇게. 그러다 보니까 이 식을 잠깐 넘겨주게 되면은 a의 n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거는 a의 n 마이너스 1에 플러스 1이다. 다시 말해 두 칸 건너 뛸 때마다 1을 더하고 있다를 말할 수가 있는 거지. 두 칸 건너 뛸 때마다 1을 더하고 있다. 따라오셨나 무슨 말인지? 그럼 저 말이 맞아요? 틀려요? 두 칸 건너 뛸 때마다 1을 더하고 있다. 굉장히 맞는 말 같은데? 난 왜 틀렸다고 적어놨어요, 이거를? 어? 아, 문제를 잘못 썼네? 니은 문제에는 2라고 돼 있죠?
아.
1이에요? 이상해서 난 분명히 쭉 그어놓고 1인데 왜 이렇게 썼네. 어쨌든 니은 맞죠? 그래서 아, 니은 틀렸죠? 문제는 이렇게 2라고 나와 있는 거니까. 자, 이런 식으로 안 되고 1이고요. 그 다음 디귿을 가보도록 합시다. 디귿. A1이 3이면은 시그마 1부터 10까지 이 결과가 40이다. 아까 우리가 기역을 아직 사용하지 않은 것 같으니까 잘 적어보도록 할게요. 근데 이거 내가 이용할 겁니다. 두 칸 건너 뛸 때마다 1을 더하고 있다는 걸 내가 사용을 할 거니까 확실하게 알고 있는 건 문제에서 준 A1은 3이라는 거 알고 있었고, 그 다음 아까 우리 기역으로 밝힌 거 있죠. 기역. A2가 1이야. 이걸 가지고 우리가 두 칸씩 건너뛰는 거지 뭐 이렇게. 그럼 이거 다다음항이 얼마라는 거야? A3이라고 한 거는 두 칸 건너뛸 때마다 1을 더하는 거니까 4가 나오게 되는 거고, 그 다음 A4도 마찬가지야. 두 칸 건너뛸 때마다 1을 더하는 거니까 이렇게 2 나오는 거 되겠습니까? 다시 말해서 두 칸 건너뛸 때마다 계속 이렇게 1을 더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똑같은 규칙이니까 나 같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. 이 주어져 있는 모습을 더하면 이 두 개를 한 세트라고 치고 아, 두 개 더하니까 4 나오네. 그 다음에 두 개씩 더하니까 얼마겠어? 2씩 커지는 거 아니겠어? 그 다음도 마찬가지로 8 되겠고 10 되겠고 12가 되겠지 이렇게. 그렇잖아. 따라서 우리가 총 10개를 더하고 싶은 건데 내가 두 개를 한 세트라고 취급하고 5개를 적어보니까 등차 수열이에요. 따라서 센터 가지고 곱하기 5개 있는 거니까 아, 8, 5, 40이다 라고 쓸 수 있기 때문에 얘는 디귿은 맞는 설명이다 라고 하는 걸 파악할 수가 있는 거지. 괜찮죠? 그 다음 3번 문제에 가보도록 합시다. <clears throat> 2n-1an ESN은 2 됐다. <clears throat> A1, A5 P분의 Q 해보죠. 지금부터 우리가 n이 1일 때부터 시작해서 A1을 구해보도록 하죠. 먼저 n이 1일 때요. 적어볼게요. 1 대입하니까 A1 2 곱하기 S1이요. 근데 S1은 이 A1이라 적을 수가 있는 거니까 이걸 가지고 A1을 구할 수가 있겠네. 그러므로 첫 항은요 3분의 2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첫 항 3분의 2. 괜찮고. 자, 그 다음이 좀 어려울 텐데 지금부터 AN과 SN의 관계예요. 이번에는 n 대신에 n-1을 대입하도록 할게요. N 대신에 n-를 대입하게 되면은, 근데 왜 이걸 대입한지도 아셔야 돼요, 여러분들이. 대입한 이유는 여기 기역에서 니은을 빼려고. 근데 빼는 이유도 여기 있어요. SN, SN-1 이거 두 개 뺄 건데 그냥은 못 빼고 제한된 범위가 생기거든요. 따라서 현재 n이 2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는 제한된 범위에서 뺄셈이 가능해서 빼버릴 거야. 빼버리니까 남아있는 모습은요, 일단 뭐가 안 남죠? 2n-1에 an 마이너스 2n-3에 an-1. 근데 그 다음에 이제 보라 색깔을 잘 보시면은 뭐라 쓸 수 있죠? 맞아, 2 곱하기 an이라 쓸 수가 있는 거야. 그 다음 2 빼기 2는 당연히 뭐 0인 거고 이렇게 라고 식을 적어준 다음에 보라색이랑 얘랑 두 개가 만나니까 이런 모습이네. 2n에 플러스 1이요. 여기에 an이라 쓸 수 있고 이거 넘겨버려. 오른쪽으로 넘겨주니까 2n-3이고요. a의 n-1 라고 적어놓고 a 이전항이 분모에 있으면 좋은데 잠깐 컨셉 좀 잡을까? 분모가 더, 아 몰라. 일단 모르겠어. 약간 일반적인 걸로 할게요. n-1분의 an 이렇게 식을 적어놓자. 이 값을 구해보니까 2n 플러스 1분의 2n-3이요. 요 관계식을 이끌었어요. 물론 n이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성립하는 규칙이야. 알고자 하는 건 뭐냐면 솔직히 A1 알았으니까 나의 목표가 뭐냐면은 A10분의 A5가 얼마인지만 알면 된단 말이야. 이렇게. 그쵸? 동의하죠? 그러다 보니까 이 관계식을 가지고 적당히 다 대입할 거야. 대입해서 알아낼 겁니다. 무슨 말인지. 예를 들어서 자, 5가 좀 필요하니까 누구 출발할까? 6, 5. 6인가? N자리에 6을 넣어봤어. 이렇게. 그 다음에 N자리에 7을 넣어주면 A7 되겠죠? 그러니까 내가 뭐 하는지를 아셔야 돼요, 여러분들이. 자, 하나씩 커지니까 A8이고요. A 이제 여긴 7 되는 거 맞나 이렇게? A9가 될 거고 A8 될 거고 A10 될 거고 A에 9 될 거고 이 모습에다가 N자리에 6 넣고 7 넣고 8 넣고 9 넣고 10을 넣었어. 왜 넣었냐면 알고자 하는 모습이 A10 필요한 거 맞고요. A5라고 하는 모습이 필요하기 때문이야. 나머지는 싹 다 약분 되게 돼 있거든. 이렇게 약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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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분 되는 거니까 정확하게 이 모습이 나오죠. 아래쪽에다가 그 값을 적어주게 되면은 이 모습은 n자리에 6을 넣었던 거니까 한 번만 하자. 6을 대입하자. 얼마 나오지? 6이 12. 암산이 안 돼. 12 빼기 3. 9 나오나요? 13 나오고 이렇게. 아, 그 다음 다 있다. 공차가 2니까 13의 공차가 2니까 15가 될 거고 11 될 거고 17분의 19분의 21분의 라고 적어놓고 13, 15, 17. 약분되는 규칙을 바라보게 되면은요. 규칙은 뭐 보자. 이것도 살아남겠네. 살아남고요. 나머지는 다 삭제되는 거 맞나 이렇게? 하나씩 건너뛰면서 약분 다 되기 때문에 남아있는 모습만 처리해주게 되면은 이거 3, 3, 9, 3, 7에 21. 아, 열받아. 19 곱하기 20 곱하기 7, 27, 14, 140, 133. 133분의 내가 방금 뭐 했더라? 아, 까먹었어. 33. 이렇게 여기까지의 결과가 남아있는 모습 A5분의 A10이었다는 거야. 이렇게. 그러다 보니까 알 수 있는 거는 A10분의 A5라고 하는 거는 역수죠. 이렇게 33분의 133이에요. 따라왔나? 그러다 보니까 문제의 정답 이제 A1을 곱해주면 되는 거니까 양변에 3분의 1을 곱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3분의 2. 뭐 더 이상 약분도 안 될 거 아니야. 99분의 266이요. 이거 두 개 서로서 맞죠, 여러분들? 짝수, 홀수니까 더해주게 되면은 365. 365가 이제 문제에 대한 정답이네요.